예, 총장님.
네.
어, 저 질의에 앞서서 그 다른 의원님들 이제 음, 어, 질의에 답하시면서 나왔던 말씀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 우리 검사들을 부패 집단, 비리 집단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근데 약간 총장님 말씀하시면서 어, 그렇게 오해를 줄까 봐 걱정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렇지 않고요. 어, 제가 아주 집요하게 특활비 문제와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 국민들의 불신을 씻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더 늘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밑도 끝도 없이 믿어달라라고만 얘기하는 검찰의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어떻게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검증 가능하고 투명할, 투명한 방법들을 서로 찾아보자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회가 해체된 지 삼십 년이 지났는데요. 지난번 촛불 집회 때 군 위수령 검토 문건 나왔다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화들짝 놀랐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에 이영렬 당시 서울중앙지검장 돈봉투 만찬 사건 국민들이 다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이전과 이후에도 사실은 여러 불투명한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국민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정말 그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거를 국민들 탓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확인하고 바로잡으려고 하는 언론과 국회의원들의 노력에 대해서도 서운하게 생각하시기만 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드리고요. 이정석, 이정석 검사 건과 관련해서도 어, 이제 수사와 감찰 진행하겠다고 뭐 말씀하셨습니다만, 어, 지난번 서울중앙지검장과 수원지검장의 말씀도 비슷했어요. 우리들이, 저희들이 볼 때는 어, 이런 일이 벌어져서 너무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라 왜 국감장에서 그런 걸 내놓습니까? 라고 얘기하시는 건 저는 앞뒤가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 감찰, 내부 감찰을 통해서 미리 확인하고 차단했었어야 될 일을 제보를 통해서 우리 의원들이 국감장에서라도 이렇게 제기하고 하는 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시스템을 다시 점검해달라고 하는 얘기인데, 그거를 이렇게 얘기하, 뭐 개인을 공격하고 사적인 문제다라고 받아들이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일이 진전되기가 어렵지 않겠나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질의를 드리는데, 어, 역대 감찰부장 이제 명단을 좀 뭐 요청을 드렸었는데 그 따로 오지를 않아서요. 제가 이걸 왜 걱정하느냐면 사실 이정석 검사 건과 관련해서도 사실은 미리 좀 그 내부 감찰을 통해서 찾아낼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고, 그 바로 직전에 한동수 감찰부장님은 법원 출신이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우리 이성희 감찰부장님은 검찰에서 오래 계시기도 했고 어 그러셨는데 어쨌든 검찰 이제 외부에서 다시 오시긴 한, 한 겁니다만 검찰에서 오래 재직하셨던 게 있어서 그 이정섭 검사와도 아마 같이 근무하신 적이 있는 걸로 제가 파악을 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우려가 되는 거죠. 감찰을 좀 정확하게 그 팔이 안으로 굽거나 뭐 내 식구 감싸기를 하거나 온정주의적으로 가는 것 아닐까. 우리 의원들도 그러거든요. 같은 당 의원한테는 조금 더 이렇게 오, 그 온정적으로 보려고 그러고요. 나랑 친한 사람, 나하고 같이 상임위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 비판의 수위를 낮추려고도 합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그래서 감찰 그 부장께서 외부인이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과 함께 지금 이제 진행돼야 될 감찰에 대해서도 정말 이런, 이런 시선들이 있으니까 더 엄하게 하셔야 된다 하는 말씀과 부탁을 드리고요. 그 하나 더, 저 지금 깜짝 놀랐는데요. 이번에 이걸 알아보면서 이천이십 년 오피스텔 성매매로 정직 삼 개월을 받은 징계받았던 조모 검사가 지금 서울중앙지검 인권보호부 부부장 검사로 있는 게 맞습니까? 아, 저 깜짝 놀랐네. 이분이 어떻게 인권을 보호하겠어요? 그 이분 보니까 뭐 저, 아, 이건 좀 확인, 확인 말씀 좀 해주십시오. 이게 제가 볼 때는 이런 식으로 검찰에서 이렇게 일이 진행되면 좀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지금 모든 국민들이 판사는 판사대로, 검사는 검사대로 다 솜방망이 징계에, 어? 그리고 뭐 여차하면 옷 벗고 나가서 대형 로펌으로 가면 된다 이렇게들 하고 있는 것 아닌가. 법조계 카르텔 서로 봐주고 끌어주고 감춰주고 이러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들이 있으세요. 또 하나는 그 이번에도 논란이 됐었던 뇌물 공여자 김희석 씨 공무원 뇌물 사건 관련해서도 거, 그 고발된 검사 중에 한 분인 검, 권모 검사가 이천십 년 포항지청 근무 당시 향응수수로 면직됐었던 분인데 이분이 지금은 뭐 서울 남부지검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들을 이렇게 담당하는 곳에 부장검사세요. 그러니까 향응 받아서 면직까지 됐었거든요. 근데 어떻게든 뭐 살아와서 이게 지금 근무를 하시는데, 아, 이런 분이 중요한 그 일을, 일을 처리한다고 그러면 국민들이 납득을 할까? 뇌물 관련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한다고 국민들이 이해하실까라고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감찰, 공직기강 확립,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원석 총장님의 그런 의지는 높게 사는데 검찰에 대한 신뢰는 여전히 아까 통계도 보셨습니다만 아직 바닥이다. 그런 문제를 바로잡는 국정감사 기간이고 검찰의 변화가 피부로 좀 느-, 국민들에게 느껴졌으면 좋겠다는 당부의 말씀 드립니다.
예, 예, 그 의원님 저 말씀 뭐 당연히 좋은 이야기 입에 쓰니까요.
확인을 좀 부탁드립니다.
제가 충시 저 어떤 취지로 말씀하시는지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대상자들에 대해서는 기소나 형사처벌은 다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대상자가 아마 지금 보직은 어, 그 원래 본인이 예, 가 있는 그 보직보다도 직급이 더 낮은 보직에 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사에도 어, 기소하고 징계에도 반영을 하고 또 인사에도 반영을 해서 본인한테 페널티를 주고 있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감찰부장님도 답변하실 게 있습니까? 이정섭 검사와 관련해서?
예, 저 뭐 위원장님이 하시면 잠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답변하실 거 있으면 하십시오.
예, 이정섭 검사하고는 제 일면식도 없고 같이 근무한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저도 저 서울고검의 감찰부장을 하면서 검사 수사, 수사서류 유출 사건이나 내부 반발을 감수하면서도 열심히 수사했고요. 그다음에 감찰부의 존재 이유는 검찰 신뢰 회복입니다. 그 검찰 신뢰를 저버리는 내부 비위에 대해서는 조금 더 관용을 베풀 생각이 없고 어쨌든 그 제주고 감싸기라는 말이 안 듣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